안녕? 어느새 졸업이네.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고마움을 이 편지에 써내려 가보려고 해. 우리의 만남은 우연을 가정한 운명이었지. 그날이 우리의 창을 두드렸어. 생각해보면 내 일상 속엔 네가 한가득이었다. 시험 기간 밤샘도 우린 함께였어. 혼자였다면 버티지 못했을 거야. 간식 먹으면서 쉬었던 거 생각나? 살랑살랑 부는 바람을 느끼던 그날. 우리가 웃으면서 나눈 이야기들을 나는 다 기억해. 공강 때도 나는 항상 너를 찾았어. 아무 말 없이 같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한텐 위안이 됐어. 따뜻하고 포근하던 그곳엔 늘 네가 함께였지. 새로운 걸 도전하는 것도 좋아했었지. 게임하는 날 보며 까르르 웃던 네가 생각난다. 아무 걱정 없이 놀던 때가 이제는 그리워. 우리 함께 팀플도 했었잖아. 팀플을 할 때면 꼭 너를 찾았지. 과제 폭탄이 쾅 하고 떨어졌을 때도 나는 네가 있어서 걱정 안 했어. 나에게 너는 그렇게 항상 든든한 존재였다는 걸 너는 알까? 컴퓨터도 빌려주고 프린터도 쓸 수 있게 도와주던 너. 너 덕분에 과제를 간신히 완성한 적도 많아. 너 없었으면 정말 어쩔 뻔했어. 또 우린 약속을 쉽게 잡는 사이였지. 내가 너에게 만나자고 할 때면 너는 흔쾌히 좋다고 했으니까. 급하게 너에게 연락해도 너는 늘 그러자고 했으니까. 우리가 친구라서 나는 너무 행복했어.
안녕. 어느새 졸업이구나. 너의 고마움을 담은 편지 잘 받았어.
너는 나에게 고맙다고 하지만 나는 오히려 너에게 더 고마워. 네가 있기에 내가 존재하니까. 너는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이야. 졸업하고 내가 없더라도 너는 잘 해낼 수 있을 거야. 나는 그저 오래된 거리처럼 너를 사랑할 테니. 잘 될 수밖에 없는 너에게 마지막 편지를 남기며.
고마워, 도서관.